안녕하세요, 미나주방입니다. 오늘은 꽈리 멸치조림을 해보겠습니다. 꽈리고추는 깨끗이 씻어서 꼭지를 이렇게 따두고요. 멸치도 똥을 빼서 이렇게 하면 떫은 맛이 덜합니다. 마늘은 갈아 다져서 넣는 것보다 이렇게 통으로 넣으면 지저분하지 않고 깔끔하게 드실 수 있어요. 먼저 꽈리고추를 넣고요. 네. 멸치 넣어서 같이 해주시고, 물은 일 리터를 넣겠습니다. 조금 오래 졸여야 맛이 있습니다. 진간장 두 스푼, 매실액기스 한 스푼, 맛술 두 스푼, 멸치액젓 두 스푼 이렇게 해서 푹 끓여줍니다. 그리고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줄여서 좀 시간을 두고 졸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마늘은 중간 정도에 넣겠습니다. 너무 물러지면 지저분하니까요. 이제 센 불에서 이십 분 정도 좀 졸여서 지금 국물이 자작하게 줄어들었습니다. 여기에 마늘 넣고 통마늘 넣고 중불로 줄여서 오 분 정도만 두겠습니다. 꽈리고추 멸치조림이 완성되었습니다. 친정엄마가 이걸 자주 해주셔서 아이 가졌을 때 이게 너무 먹고 싶어서 친정엄마가 오셔서 졸여주셨거든요. 여러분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